안녕하십니까. 한중교류 촉진위원회 위원장 이창호입니다. 오늘 삼월 일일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대한독립 만세 외쳤던 우리의 선열들과 우리의 조상들의 뜻과 의미를 특별히 되새긴 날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삼월은 스프링이라고 해서 앉아있던 스프링이 튀어오르는 것처럼 새봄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이 바라고 원하는 멋진 꿈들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저는 특별히 금년도에 처음으로 새 시대를 이끄는 시진핑과 한중관계 북토크 콘서트가 전남 광주 지역 지인들과 독자들 대상으로 광주 차이나타운에서 새 시대를 이끄는 시진핑과 한중관계 북토크 콘서트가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저를 아는 지인분들, 또한 독자 여러분들 꼭 그날 참석하셔서 의미 있는 멋진 시간을 한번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요즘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할 때에 혐중, 반중, 또한 어느 뭐 정치인들은 정말 중국에 대한 아주 어려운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고요. 며칠 전에는 중국 대사관을 또한 침범하는 정말 극우 성향의 사람들도 저는 뉴스를 통해서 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며칠 전에 문재인 전 대통령께서는 미국도 중요하지만 이 또한 중요한 나라가 중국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백 퍼센트 그 말이 맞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이번 삼월 십일일 오후 두 시에 즐거운 마음으로 만나 뵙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진핑과 한중관계 저자 이창호였습니다. 再见.